감사해요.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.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. 고마워요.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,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.
제가 생각하는 하느님은 항상 그 힘들 때 찾고 사람들이, 그리고 제가 갔을 때도 다들 좀 제가 어렸을 때 본 어른들은 항상 조용하고 약간 어두워 보이는 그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갔을 때 너무 활기차고 에너지가 좋아서 그 점이 제일 많이 놀랬고요. 네, 그거를 좀 인식을 많이 바꾸게 된 것 같아요.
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처음으로 제가 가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저희 엄마를 전도해야 한다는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됐거든요. 근데 그 팀장님이 저를 두고 그 기도를 정말 많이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다른 것보다 제가 누군가를, 그러니까 제 부모님을 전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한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지난번 예배 내용이 지상에서 영원을 준비하다라는 내용이었어. 그래서 아빠랑 엄마도 이름 없는 부자가 아니라 살아 계실 때 미리 하나님을 만나서 준비할 수 있는 삶을 좀 살았으면 좋겠어. 그래서 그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싶어. 아빠, 엄마 함께해.
이 땅에서 나사로의 이름은 무명이었는데 딱 하늘나라 가니까 온 천국 곳곳에 그 이름이 기록돼 있어요.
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.
여러분이 지상에서 영혼을 준비하지 않으면 영혼의 나라에서 무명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이 이 땅에서 영혼을 준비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천국에 기록해 놓았습니다. 지상에서 영혼을 준비하는 결단, 그 위대한 결단을 오늘 처음 오신 VIP들은 반드시 하기를 바라고, 그 결단을 이미 하신 분들은 자신이 얼마나 행복한 존재인지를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.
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.